그 나름대로 뭐 팩트도 있고 이제 아닌 것들도 있고 이 짜집기를 해서 한번 좀 이렇게 좀 만들어 봤어요. <laughs> 어 근데 재밌게 봤어요? 네. 아, 그래? 어, 재밌었어? 네. 뭐 여러 모습 한번 담아보려고 일단 뭐 열심히 준비를 해봤는데 어, 마음에 들었다니 다행입니다. 음. 어, 이 또 슬로건은 또 언제 또 들고 있었노? <laughs> 아, 이거 미리 집에서부터 뭐 챙겨오는 거예요? 네. 어, 진짜 이 표 받을 때 같이 받는 건가?
아니요.
아, 각자 만들어서 오는 거야? 네. 오, 좋은디? 좋네요. 아, 아니잖아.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아니 생각해보니까 나도 그 다른 가수분들 이제 가면 그 슬로건이 있었던 것 같은데. 아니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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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그렇게 속아주도록 하죠. 네. <laughs> 어, 아무튼 오늘 이렇게 제 첫 솔로 콘서트를 해봤는데, 어, 사실 정말 어, 긴장이 많이 돼요. 이게 뭐- 뭔가 그 데이식스 할 때랑은 또 달라요. 예, 저것들이 그래도 나름대로 그 뭔가 제 뭐 토템이 되어주기도 하나 봐. <laughs> 나 약간 그런 거 잘 안 믿는데도 불구하고 어 근데 확실히 그 뭐 든든함이 좀 있었나 봐요. 어 근데 오늘 이렇게 솔로로 혼자 이렇게 홀로서기 한번 해보니까 와, 그동안 저것들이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아, 너무 잘 알겠더라고요. 뭐 일단 저 애들한테 먼저 그러면 뭐 아, 고맙다 일단. 뭐 내 없을 때 뭐 아니면 데이식스가 또 없을 때 또 그동안 자리 채워주느라 애들 고생 어 애들 고생했으니까 어 일단 어 고맙죠. 음. 그리고 뭐 그 시간들을 어찌됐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기다려주고 이렇게 해줬기 때문에 저도 뭐 마찬가지로 돌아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미치겠다. 아따. 노래하면서도 울컥하고 뭐, 뭐 하면서도 일하고 뭐 난리도 아니고. 와. 근데 어 진짜 이 뭐 약간 그 아, 좀 앉아서 얘기할까? 확실히 그 애틋함이 있어 너네한테는. 뭐 너, 너네들도 포함이다. 어, 알지? 어.
어, 정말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를 해봤지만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한테는 되게 아쉬움이 많이 남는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뭐 계속해서 저 발전해 나갈 거니까 예, 뭐 이걸로 후회하고 뭐 자빠지고 뭐 그럴 시간 없잖아. 사실 진짜 데이식스 바쁘긴 하거든. <laughs> 그래서 어, 그래서 어, 뭐 그럴 시간 없고 그냥 예, 앞만 보고 쭉 달릴 겁니다. 근데 그 과정에서 어떻게 변하는지 계속 이렇게 지켜봐 주시면, 아까 얘기했잖아요. 뭐 시련이 있으면 또 성장이 있고 뭐 이런 것처럼 저도 계속 성장해 나가는 어, 데이식스의 성진이자 어, 솔로 아티스트, 아티스트 박성진이 되도록 저 계속 노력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이 공연이 뭔가 성공적으로 끝났다고 생각해요. 늘 진짜 고맙다는 얘기 해드리고 싶고, 진짜 이전에도 얘기했듯이 그냥 늘 그 자리에 있어줘서 진짜 너무 고마워요. 나의 그 눈물 버튼이 한 세 가지 정도 되거든. 그 중에 하나가 너네고, 그리고 하나는 멤버들이야. 나머지 하나는 가족이거든. 그 외에는 나를 어, 요즘 굉장히 좀 그래도 성숙해가지고 좀 단단해졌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근데 그거를 늘 허물을 벗기는 건 너네들 뿐이었던 것 같아. 그래서 고맙다고. 뭐 이거 뭐 그 약간 뭐 그동안에 뭐 힘들었던 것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뭐 오르는 거 아니야. 그냥 진짜 너네는 애틋해 나한테. 그래서 흐르는 눈물이니까 아, 걱정하지 마요. 어, 저 그렇게 약한 사람 아닙니다 이제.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. 그러니까 다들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 감기 걸리지 말고 어, 건강해야 우리 앞으로도 계속 보고 살죠. 애들 잠깐 더 비춰줄래요? 혹시 울고 있니? <laughs> 고마워.
아, 나 진짜 무대 위에서 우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. 아, 정말. 아, 너는 안 울어? 뭐 여러분들도 아시, 아시다시피 뭐 사실 데이식스 이렇게 그렇게 쉽게 온 팀 아닙니다. 어, 그래서 정말 고난 많았고 뭐 내적인 뭔가 그런 고민들도 되게 많았고 그랬는데 그래도 그 사이에 진짜 여러분들이 함께 해줬고 그리고 우리와 같은 고민을 같이 나누고 그 감정들을 같이 해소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나왔기 때문에 에, 저희 이렇게 뭐 요즘에 그래도 그 했던 것들 좀 보상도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아이가. 어, 그러니까 에, 저희는 늘 고마워만 할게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부담 갖지 말고 늘 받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제 소- 소감을 마무리할 때가 됐네요. 오늘 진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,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어, 데이식스 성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이제 또 사진을 한번 촬영을 해볼까요?